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9월 26일 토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9월 26일 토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인 만나는 날입니다. 정인은 문서를 가진 사람이거나 또는 보증이 가능한 그런 사람을 정인이랍니다. 오늘은 서둘지 말고요. 천천히 하십시오. 오전보다 오후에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경쟁이나 소식은 유리한 날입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즐거움이 많은 그런 일진입니다. 구설 조심하시고요. 말 조심하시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중앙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서 처리할 일이 있으면 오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약이나 복권을 사거나 이런 일은 오전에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체적으로 불리한 일진입니다. 나아가는 것보다 물러서는 게 유리합니다. 대체적으로 불리하고요. 소식은 기대해 볼 만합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순조로운 하루 일진입니다. 남 탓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일진이기도 하고요. 소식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애정과 금전은 불리한 일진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재물도 풍족하고 즐거움도 많은 그런 일진입니다. 방탕해지기 쉬운 일진이기도 하고요. 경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지나친 경쟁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불로소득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일진입니다. 웬만큼 얻었으면 만족할 줄도 알아야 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성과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이나 경쟁은 불리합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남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돈, 명예 둘 다 좋은 그런 일진입니다. 체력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금전 성과는 유리합니다. 지나친 경쟁은 삼가하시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추진해 보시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지키기 어려운 약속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중앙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원숭이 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벗도 이성도 내 편입니다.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업무에 관한 것은 오늘 하루는 털어버리시고 즐기는 하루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애정 경쟁은 유리한 날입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에는 휴식하는 게 좋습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친절하시고요. 애정 경쟁은 유리한 날입니다. 금전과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수가 아닙니다. 9월 26일 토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축제가 가능한 그런 일진입니다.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강관리에는 신경을 쓰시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유리하고요. 기다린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서쪽입니다.
9월 26일 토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움을 요청해 보십시오. 어려움이 닥쳤을 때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기꺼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편애하지는 말아야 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경쟁 유리하고요. 애정과 소식은 불리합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이상으로 9월 26일 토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